여러분, 요즘 대세인 부동산 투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일 점 가덕도 신공항 건설로 가덕도 주위 배후지, 거제도가 에어시티로 선정 해양레저 관광 휴양 비즈니스 센터 약성. 이 점 바다를 품은 천혜의 관광지 거제도 아름다운 경관을 이용해 호텔, 펜션, 리조트, 글램핑장, 이쁜 카페와 천혜의 맛집으로 매년 후 천만 명 관광객들이 다녀가고 있습니다. 삼 점 호황기의 조선업으로 인해 경제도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 점 거제 기업혁신파크 오십이만 평지정으로 개발. 오 점 남부내륙철도 계획으로 사등역과 에어시티 역이 생길 예정. 육 점 통영거제 고속도로 연결. 칠 점 군사보호시설 해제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개발에 박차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거제도 투자 적기이며 투자에 적합한 거제도 포스코 도뮤토 아파트가 최고입니다. 뭐가 특별하고 최고냐고요? 바로 사십 퍼센트 특별 할인 분양 평당 사백만 원대 특별 혜택이 있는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지도 몰라요. 이 아파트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면서도 가격은 아주 합리적이에요. 직장인과 가족 모두에게 완벽한 주거 공간이자 투자처로도 아주 매력적이죠. 이 아파트를 선택하면 불편한 일상에서 벗어나 풍부한 자연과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로 가득한 곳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민들에게는 편안함을 제공하고 투자자들에게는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해주는 복합적인 매력이죠. 거제도 포스코 도뮤토 아파트는 다른 아파트들과는 확연히 다른 점이 있는데요. 환경 보호를 위한 친환경 설계와 스마트 홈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서 생활의 질을 한 차원 높여줍니다. 이뿐만 아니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넉넉한 공간도 자랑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아파트는 한정된 수량으로 판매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결정하지 않으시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혜택도 정말 드문 기회니까요. 이런 찬스는 다시 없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거제도 포스코 도뮤토 아파트를 선택하세요. 이 기회를 꼭 잡으세요.